자, 발전문제 11번이야. 11번을 보면 x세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ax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bx 그 다음에 더하기 2b는 0이다. 이게 이제 뭐 실전에선 계산을 조금 더 복잡하게 해서 이러든 저러든 답이 좀 나올 수 있는데 연습할 때는 조금 더 깔끔하게 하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자. 알파가 뭐냐면 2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3i야. 자, 보면 ABC가 뭐라고 했냐면 실수라고 했거든, AB가. 그러니까 실계수란 말이야. 자, 그럼 얘가 허수. 그러면 요거의 또 다른 근, 우리 베타 감마 정해진 게 아니니까 바로 이것의 켤레인 이것이 한 또 다른 근이다 라는 걸 알고 있지. 이렇게. 그러면 근은 얘랑 얘랑 감마 이렇게 된다. 근데 이걸 실제로 더하고 곱해도 당연히 나와. 그런데 또 우리가 배운 사람들이다 보니 얘가 뭐냐면 x, 이 한 근을 이제 x라고 하면 얘는 뭐가 되는 거야? x세제곱. 그 다음에 얘가 1이다 이렇게 되겠지. 맞아. 자, 그렇단 얘기는 요거의 두 근은 뭐에 어떤 방정식의 근이 되냐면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은 0 해서 허근이니까 바로 이것의 근이 돼 라는 거지 뭐. 그러니까 저기에서 보면 두 근의 합은 얼마가 되냐면 마이너스 1, 두 근의 곱은 1 이렇게. 이게 무슨 말이지? 라면 실제로 두 개를 더하고 곱해도 돼. 왜 더하고 곱하냐면 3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쓰려고 하는 거지. 자, 그러면 세 개 모두 더해봐. 그럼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1 더하기 감마가 세 개 모두의 근인데 걔가 마이너스 a야. 그 다음에 두 개 두 개 곱할 거야. 근데 얘네들이 곱하면 1이고 더하기 이렇게 곱하면 뭐가 돼? 자, 봐봐. 여기다가 이렇게 써볼게. 자, 하나는 이제 알파 베타야. 그 다음에 알파 감마, 그 다음에 베타 감마거든. 그럼 얘는 1이 되고, 자, 얘는 뭐냐면 감마로 묶어내면 알파 더하기 베타의 감마 이렇게 돼. 우리는 얘가 마이너스 1인 걸 알아. 그러니까 얘는 1 마이너스 감마가 되고 두 개, 두 개, 두 개 곱한 건 뭐가 되니? b 이렇게 되고. 그 다음 세 개 다 곱해봐. 그럼 알파 베타가 얼마야? 1이니까 세 개 다 곱한 건 그냥 감마가 되고 걔는 마이너스 2b야 이렇게 되겠지. 맞아. 자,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건 이거, 이거, 이거야. 자, 항상 명심해야 될 게 연립방정식을 풀 땐 미지수가 몇 개인지 식이 몇 개인지 1, 감마, B, 1, R, A, B, 감마 이렇게 세 개씩 세 개지? 그러니까 여기 이제 연립하면 돼. 얘 대신에 이제 요걸 집어넣을 거거든. 그럼 뭐가 돼? 1 더하기 2b는 b다 이렇게 되겠네. 그치? 그럼 b는 뭐가 나와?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고 b가 마이너스 1이니까 자, 감마는 뭐가 되냐면 2가 되고, 자, 감마가 2가 되니까 a는 뭐가 되냐면 얼마니? 2면 1이니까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지. 맞아? 자, 여러 가지를 이제 쭉 했는데 그럼 나보고 구하라는 게 뭐냐라면 알파 4제곱 더하기 베타 4제곱 더하기 감마 4제곱을 구해보래. 자, 봐라. 이것의 근이니까 알파 세제곱이 1이니까 얘는 그냥 알파. 자, 베타 세제곱이 1이니까 얘는 그냥 베타. 그 다음에 감마가 몇이야? 2잖아? 그럼 2의 4제곱 하면 얼마? 16이거든. 알파 더하기 베타가 얼만데? 마이너스 1이거든. 얘가 마이너스 1. 그래서 답은 15야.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 이거 정리를 좀 해둬야 돼, 얘들아. 그 다음에 12번을 보면 자, 저 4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내실근을 가진다라고 했거든. 당연히 인수분해를 해야 되고, 자, 조립제법으로 인수분해를 하셔야 됩니다. 뭐 인수분해하는 과정은 하나 걱정이 이런 거지. 또 이걸 보고 인수분해를 해보지 않고 이것만 따라 쓰고 그 다음에 자꾸 복습하고 이러지 말라고 제발. 그러다가 이 뒤에 과정은 되는데 인수분해가 안 돼서 또 틀리고 한단 말이야. 직접 다 해봐야 돼. 자, 얘가 서로 다른 내실근을 가져야 되니까 근이 뭐가 되니 얘들아? 여기서 1, 여기서 k, 여기서 뭐, 뭐 이렇게 나올 거거든. 이거 마치 0 같네. 그러니까 왜 0이에요? 또 물어보겠지. 0이 아니라 이렇게. 자, 그러면 이건 나중 문제. 일단 이걸 보면 하나씩 정리해 볼게. 일단 얘랑 얘랑 같지 않아야 되니까 k는 1이 아니어야 돼. 이렇게 될 거야. 그지? 그 다음엔 얘가 뭐가 돼야 되냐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돼야 되고 또 근이 1이 아니어야 되고 또 근이 k가 아니어야 돼 라는 거야. 사실 이것만 하면 이제 끝난 거지. 자, 이제 계산해 보면 이것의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커야 되고 근이 1이 아니다는 어떻게 처리해? 1이 근이라면 2-k가 0이 될 거야. 대입하니까. 근데 그게 아니다 하면 되는 거고 근이 k가 아니다 라면 저기 k를 넣어서 성립해야 돼.
그지? 그런데 걔가 아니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이해되니? 자, 그러면 이제 정리해보면 여기서는 k가 마이너스 4분의 1보다 커야 돼 이렇게 되고, 여기는 k가 2가 아니어야 돼 이렇게 되고, 여기는 k가 이거 지워지니까 0이 아니어야 돼 이렇게 되고, 여기는 k가 1이 아니어야 돼. 그래서 우리가 챙겨야 될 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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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됐어? 자, 그래서 10 이하의 정수는 뭐가 있냐? 라니까 마이너스 4분의 1보다 큰데, 그럼 0부터인데 0 안 돼, 1 안 돼, 2 안 돼. 그러니까 3, 4, 5, 6, 7, 8, 9, 10 이렇게 되겠지. 그지? 이렇게 챙겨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13번은 보면 이것도 역시 만약에 시험에 나온다면 핵심적인 내용이 있어. x세제곱 마이너스 4x제곱 더하기 k 더하기 3x 그 다음에 마이너스 k는 0 이렇게 되는데, 자, 이거에 서로 다른 세 실근이 1과 알파와 베타다 라고 했거든. 얘를 세 변으로 하는 직각삼각형이다 라고 한 거야. 그러면 케이스를 나누어 첫 번째, 만약에 1이 빗변이다 라면, 잘 봐야 돼. 1이 빗변이야. 그러면 알파 베타는 뭔지 몰라. 그런데 분명히 성립해야 될 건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은 1이야. 일단 이렇게 돼야 되겠지. 맞아. 자, 그 다음에 또 뭘 해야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자, 얘 1이 빗변이면 이거는 성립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뭐 해야 돼? 자, 이거 다음에는 이거를 이제 1 말고 이걸 인수분해를 해봐야 되는 거지 뭐. 일단 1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k 더하기 3, 그 다음에 마이너스 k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이? 왜 이렇게 삐뚤어졌어? 이렇게. 자, 그래서 1, 그럼 1, 1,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k, k, 0 이렇게 돼서, 자, 여기가 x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여기는 x제곱 마이너스 3x 더하기 k는 0 이렇게 되니까 1은 여기고 이거의 근이 바로 알파와 베타다라는 거지 뭐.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알파 더하기 베타는 3이고 알파 베타는 k다 이렇게 되는 거지. 가능하지? 뭐 이렇게 됐어. 그래서 1이 빗변이다 라고 하면 이렇게 됐고, k가 얼마냐 라면 요거, 자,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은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마이너스 2알파 베타 이렇게 될 거고, 얘가 얼마냐면 3이니까 얘는 9야 이렇게 되니? 맞니? 마이너스 2알파 2k는, 그럼 k는 얼마야? K는 K는 마이너스 4 이렇게 되니, 이거 왜 마이너스야? 플러스지. 그럼 플러스 4 이렇게 되겠지. 그지 얘들아? K가 4야. 그럼 끝났나 봤더니 여기서 이제 주의해야 된다고. 여기서 주의해야 된다고. 자, 여기서 이제 베타는 3-알파에서 넣어도 괜찮아. 또는 알파 베타를 두 근으로 하는 방정식을 세워도 괜찮고 똑같은 얘긴데 너희가 어떤 게 좀 더 나을까? 자, 베타는 하고 집어넣어 볼게. 그러면 알파, 베타는 뭐냐면 3-알파거든. 자, 그래서 얘가 4야. 그래서 알파 제곱 마이너스 3알파 더하기 4는 0이야. 뭐야. 판별식을 쓰면 얘가 0보다 작거든. 그럼 알파가 허수라는 얘긴데 한 변의 길인데 허수일 리가 없지? 그러니까 이게 아니란 얘긴 거야. 이 부분이 포인트야 얘들아. 자, 두 번째, 사실은 알파가 빗변일 때 베타가 빗변일 때 다 해야 되겠지만 알파 베타가 정해진 게 아니거든. 그러면 알파가 빗변일 때나 베타가 빗변일 때나 상황은 똑같을 거란 말이야. 자, 알파가 빗변이니까 1의 제곱 더하기 베타의 제곱은 알파 제곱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지금 공통이 될 겁니다. 요거랑 요거는 공통인 거지 당연히. 자, 그럼 써볼게. 봐봐라. 알파 더하기 베타가 3이야. 그 다음에 알파 베타는 K래. 그런데 요 식이 어떻게 되냐면 알파 제곱 마이너스 베타 제곱은 1인데, 그럼 얘는 알파 더하기 베타와 알파 빼기, 벌써 아주 이건 내가 풀어먹을 게 아니네 하고 포기를 하는 사람도 살짝 있을 것 같아. 안 돼. 3분의 1이야. 자, 그러면 이제 요거랑 요거를 연립하겠지? 자, 그러면 두 개 더하면 2알파는 3분의 10. 그래서 알파가 얼마 나오냐면 3분의 5가 나오지. 자, 알파가 3분의 5면 베타가 뭐가 돼? 얘가 3분의 5니까 3분의 9니까 3분의 4가 나와. 맞아. 그래서 두 개를 곱한 게 K거든. 아, 그러니까 이때 K는 9분의 20 이렇게 나오게 돼. 자, 얘가 9분의 20이라서 아까처럼 대입해서 판별식을 써보고 확인을 해보면 요게 답이 되고, 그래서 n분의 n이니까 20 더하기 9 해서 29가 돼. 왜 이건 확인 안 하고 넘어가? 이것마저 답이 아니면 답이 아닐 테니까. 근데 확인해 줄게. 봐라. 얘가 9분의 20이야. 그러면 베타가 3-알파가 되고 얘가 9분의 20이 되는 거지. 그러면 알파 제곱 마이너스 3알파 더하기 9분의 20은 0이다. 이렇게 돼서 판별식을 하게 되면 b제곱 마이너스 4ac 하면 9분의 80이 돼. 9분의 81이 되고.
그지? 그러니까 실근이 되는 거. 자, 그럼 베타가 빗변이면 뭐가 될까? 알파 베타 자리만 바뀌는 거니까 그때는 베타가 3분의 5, 알파가 3분의 4가 나오겠지? 역시 둘을 곱해도 똑같이 9분의 20 이렇게 나오게 된다라는 거야. 요 정리 좀 잘 해둘 수 있도록 합시다.